안녕? 난 승깔녀야. 오늘 25일인데 올리브영에서 올리브데이가 시작하는 날이야. 나는 엄청 쇼핑을 많이 해서 골드 회원이고 매월 25일에 15% 할인되는 쿠폰이 나와. 그래서 나는 또 그걸로 엄청 또 사는 거지. 그래서 내가 올리브영의 꿀템들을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특히나 너무 더워. 막 34도 이렇고 다음 주 보니까 최저 온도가 24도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더 땀이 폭발하고 몸드름도 생기고 각질도 엄청 많이 쌓이고 화장을 안 먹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급하게 소개해주고 싶은 몇 가지 꿀템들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가져와 봤어. 일단 난 첫 번째로는 우리가 얼굴을 깨끗하게 씻어야겠지? 얼굴을 깨끗하게 씻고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는 느낌이 오니까. 그래서 안 유명할 텐데 BR 머드 팩 오브 폼 클렌저 리커버리 머드 <laughs> 이렇게 써져 있네. 이거는 진짜 다 모를 거야. BR 머드. 나도 이거 처음 들어봤었거든, 맨 처음에. 내가 온라인에서만 엄청 많이 사고 오프라인에서는 잘 안 사는데 어쩌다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뭘 사게 됐는데 사은품으로 받은 클렌징 폼이야. 근데 난 사은품 같은 것도 안 쓴단 말이야. 이거 우연히 내가 호캉스를 갔다가 요 샘플이 있어서 써보게 됐는데 너무 좋고 완전 반해가지고 이거 껍질 안 버리고 있다가 집에 가져와서도 쓰고 이거를 찾아 헤맸는데 매장에 잘 없더라고. 요새는 좀 생겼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온라인에서 우선 사보는 거 추천하고, 금액도 10,000원 초중반대밖에 안 했어. 지금 아마 할인해서 10,400원? 이거밖에 안 할 거야. 왜 좋냐면 이렇게 머드 형식으로 돼가지고 팩도 많이들 하더라고. 나는 팩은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 진흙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발려. 근데 막 스크럽 기능 거의 없는 것 같아. 진짜 부드럽게 발리고 무엇보다 진짜 촉촉해. 이거 아마 겨울철 진짜 대박이지 않을까 싶거든? 여름에도 심지어 좋고 당연히. 이거 머드팩 이렇게 올리면 1분 만에 굳어서 그냥 물로 잘 닦아내면 된다고 하더라고. 나는 팩으로는 잘 안 쓰는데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현대인들은 요거 팩으로도 간단하게 쓸 수가 있겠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거 올리브영 후기 5점 만점에 5점이야.
대박이지. 올영 후기는 대부분 정확하거든? 4.7 이상만 되면 진짜 정확하게 좋거든? 근데 이거는 5점이다. 난 이거를 접한 이후로 올영 후기가 5점이다. 그러면 그냥 그거 바로 사. 어떤 사람들의 추천이나 뭐 홍보나 광고 없어도 5점 만점 중에 후기가 5점이다. 그러면 난 얘를 기점으로 해서 5점이면은 그냥 사는 편이거든. 내가 사고 싶다 그러면. 진짜 이거가 아주 그런 힘이 있었어. 진짜 좋아. 진짜 부드럽고 촉촉. 겨울철에 촉촉 그 자체. 이거 한번 쓰면 딴 거 못 쓸걸? 진짜. 아마 대적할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그 유명한 센카 휘핑 클렌징 폼이 아닐까 싶어. 근데 그거는 쓰고 나서 건조하지 않는데 무슨 안 좋은 성분이 들어갔다는 말이 있더라고. 근데 요거는 아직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지능만 있어. 진짜 좋아. 자, 우리 이렇게 세수를 했어. 세수를 했으면 뭐 얼굴만 세수를 하는 게 아니라 몸도 세수를 해야지. 그래서 바디워시 좋은 거 많지만 사실 여름철에는 그것만으로 부족하잖아. 다 알고 있잖아 우리. 이거는 뭐 비교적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알려진 유명한 템이지. 플루 바디 스크럽제. 지금 다 우연히 내가 갖고 온 건 다 튜브 형식이야. 일단 쓰기 편해야 된다고 생각해. 아무리 좋아도 용기에 담겨져 있어서 그걸 뚜껑 열어서 쓰고, 안 그래도 미끄덩거리고 머리도 감아야 되고 씻느라 힘들고, 나 30대고 너무 힘들어. 씻을 때 머리숱도 너무 많고. 그래서 다 튜브 형식으로 된 걸 내가 많이 쓰더라고. 우연찮게. 근데 튜브 형식으로 된 게 다 제품력도 좋아서 너무 일석이조지. 이건 진짜 다 유명한 바디 스크럽인데 꺼끌꺼끌해. 근데 엄청나게 뭐 지오마였나? 그만큼 꺼끌꺼끌하진 않아. 근데 효과는 내가 봤을 때 지오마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왜냐면 이거는 은근히 싹 없애줘. 그러니까 아주 크고 문제가 되는 성분이 되는 그런 애들은 못 잡아주지만 그게 아니고서는 다 잡아주거든. 그래서 어느 정도 스크럽도 되는 편이고 아주 왕드름 이런 거 아니고서는 다 잡혀. 그리고 일단 튜브 형식으로 돼서 쓰기가 너무 편해. 가격도 싼 편이고. 이거 아마 10,000원? 이것도 10,000원 초중반대일 거야. 그리고 용량도 많아. 사실 이거 한 번 사면 뭐 맨날 스크럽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귀찮아서라도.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아니면 한 거의 1년? 1년 이렇게 쓰는 것 같아. 왜냐면은 등드름이랑 가드름이 문제잖아, 보통. 그래서 등이랑 가슴 쪽이랑 목 요런 데 정도만 하면 거의 1년 썼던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집에서 같이 사는 사람이 이거 도대체 언제 버리냐고 맨날 그러더라고. 용량도 좋고 가격도 좋고 성능도 좋고. 그래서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색깔도 내가 좋아하는 초록색이네. 그리고 우리 몸드름 없애기 진짜 힘들잖아. 그래, 인정해. 풀로 하나 가지고는 절대 몸에 있는 몸드름 없앨 수 없어. 자, 여기서 치트키가 하나 등장해. 이거 아무도 모를걸? 짜라란. 이거는 폴라초이스에서 나온 건데 이 폴라초이스 거 제품들 써본 사람들은 아마 느낄 거야. 제품력 진짜 괜찮고 진짜 부드럽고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vegetarian 느낌이랄까? 비건 느낌이랄까? 진짜 자극 진짜 없는 편이고 근데 효과는 좀 확실한 건데 내가 서론이 길었고 요거는 뭐냐면 10% 아하 각질 제거 로션이야. 바디로션이야. 근데 바디로션이 등드름을 없애준다고? 몸드름을 없애준다고? 믿기지 않잖아. 딱 한 달만 써봐. 이거 한 달만 쓰면 진짜 많이 잡혀. 아까 풀로로 해주고 스크럽 해주고 풀로로, 그 다음에 이 폴라초이스로 바디로션을 마무리해서 한 달 이상 쓰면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웬만한 스크럽은 다 돼. 각질도 많이 없어지고 몸드름도 많이 없애주고. 근데 그걸로도 안 되고 너무 심각하다 그러면 이제 피부과 가야겠지. 약도 먹고 그 다음에 박피 비슷하게 요즘에 다이아몬드 필 뭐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좀 남자 선생님한테 가기 그러면 여의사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하면은 금방 해결돼. 그거 몸드름 키울 필요 없어. 내 친구도 급하게 남친구랑 옛날에 여행 갈 때 이거 막 없애려고 하는데 내가 이거 추천해줘서 걔가 많이 효과 봤거든? <laughs> 봐봐, 이거 바디로션이어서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 하면 되고, 심지어 이거 몸드름 없애주는 거잖아. 근데 촉촉하다? 발림성 내가 봤을 때 중요한 것 같거든? 바디로션? 남자들도 바디로션 바르는 사람 중에 발림성 안 좋으면 바르기 싫단 말이야. 귀찮고. 특히나 지금 같은 여름철에 쓱쓱쓱 빨리빨리 발려야지. 근데 이거는 촉촉한데 몸드름 없애줘. 그래서 이거 가격대가 좀 있거든? 3만원대 될 거야. 근데 나는 이거 등, 가슴, 목 요렇게만 써줘. 그래서 조금 비싸서 내 생각에는. 근데 가성비 최고야. 그 정도 가격에서 이 정도 성능 나오는 건 진짜 없거든. 그래서 등, 가슴, 목 이렇게만 써주면 내가 봤을 때 이것도 6개월에서 1년 정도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딴 때 못 써도 여름에는 꼭 써줬던 것 같아. 심지어 나도 올영 진짜 많이 사가지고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있는지도 까먹고 못 쓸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여름에는 얘를 꼭 생각했다가 쓰면서 완전 대만족. 특히 한 달째 됐을 때. 그래서 폴라초이스 다른 것도 제품 소개할 거 많은데 오늘은 여름 특집이어서 좀 땀이나 뭐 스크럽 이런 거 관련된 것만 소개해주고 있어서 우선 요거를 가져왔어. 다른 거 소개해줄 것도 진짜 많아. 일단 요거 좀 기억해줘. 이거 진짜 좋아. 가성비 최고.
몸드름 두렵지 않아요. 그 다음 네 번째야. 이게 마지막이야, 라스트. 이거는 상대적으로 아직 조금 덜 알려진 것 같기도 하면서도 고수들은 알 것 같기도 하면서도 하는 제품인데, 이거는 뭐 사계절용 당연히 쓸 수 있지만 우리가 여름에는 땀도 많이 나고 만약에 뭐 겨털이 없다 아니면 몸냄새가 별로 없다 해도 우리가 발냄새가 날 수가 있잖아. 사람이니까. 우리가 또 인간이잖아. 그래서 신발이나 발에 조금 냄새가 걱정될 때는 나도 이것저것 많이 써본 것 같아. 요즘에 그렌즈 레미디 유명하잖아. 난 거의 10년 전쯤? 8년 전, 9년 전 이때 알게 됐는데 그거는 가루도 날리고 그렇다 보니까 냄새는 잡아주는데 쓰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 근데 요거는 그냥 스프레이 형식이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되거든? 요거 향도 레몬향 조금 비슷하게 나면서 은은하면서 fresh하면서 상큼해. 막 톡 쏘고 이런 막 너무 자극적이고 냄새를 다 죽여버리겠다, 조져버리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좀 상쾌한 향이거든? 페브리즈처럼 인공적인 향도 아니고 그래서 진짜 좋고, 무엇보다 향도 좋지만 향만 좋으면 뭐해. 성능이 좋아야지. 냄새를 잡아주는데. 오더 이터잖아. 냄새 먹는 거. 진짜 이거 너무 좋아. 내가 써왔던 냄새 없애는 것 중에 얘가 최고거든? 신발에 뿌려도 되고 양말 신고 있으면 발에 뿌려도 되고. 이거 뿌리면 사실 발냄새 걱정은 진짜 안 할 거야. 충분히 잡혀요. 진짜 좋아요. 내가 소개하는 것들은 난 뷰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광고 같은 거 당연히 없고 뭐 흔해 빠지고 진짜 다 누구나 다 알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써보고 좋은 것만 얘기하기 때문에 진짜 다 좋아할 거야. 꼭 써봐. 일단은 진짜 내가 엄청 많이 쓰고 엄청 추천해줄 게 많은데 오늘은 처음이고 급하게 올리는 거야. 나도 올리브데이여서 또 오는 거 샀거든. 그래서 아, 여름이니까 이거 공유하면 진짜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왔고, 이 4개는 진짜 후회 안 할 거야. 진짜 좋아. 다음에 또 추천해줄게. 안녕.